네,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SCR 요소수 소모량 관련 코드 점등 시에 대처 방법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요소수 소모량 많다 적다, 압력 높다 낮다 라는 코드가 점등이 되면 우리는 이 모니터링 기준이 뭔지만을 알고 있으면 됩니다. 모니터링 기준이 컴퓨터가 dosing injector에다가 명령을 인가했을 때 요소수 라인 압력의 변동폭이 얼마냐를 가지고 그 폭이 너무 크면, 예를 들어서 한 2바 이상이 drop 되는 게 보인다 라고 하면 이 상태에서 소모량이 많다 라고 표현될 것이고요. 그 시간당 떨어지는 폭이 더 크다면 압력이 누설됐다 라고까지 이렇게 고장 점등을 하게 됩니다. 자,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센서 데이터는 두 개만 있으면 됩니다. 인젝터 테스트 듀티 인가를 했을 때 라인 압력이 어떻게 되는지 그 사항만 모니터링 하면 되는 거죠. 네, 진단을 정리하면 컴퓨터는 인젝터 테스트 듀티를 인가했을 때 요소수 라인 압력이 저렇게 많이 drop이 된다는 것은 어디에 누설이 있다는 얘기가 되고, 그 누설을 소모량이 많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. 어디에 누설되는지를 찾으시면 되겠습니다.